서태평양 마리아나 제도에 위치한 미국 자치령 괌. 미국령 중 가장 서쪽에 위치하고 있어 미국의 하루가 시작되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뜨거운 햇살과 부드러운 해변, 그리고 다양한 수상 레포츠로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따뜻한 곳에서 시원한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괌으로 출발! 제주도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은 면적, 총 둘레도 160km에 불과한 작은 섬 괌. 하지만 온몸으로 바다를 즐기기에 충분하고 맛있는 음식은 덤인데요. 한국에서 가까울 뿐만 아니라 항공편도 다양해 휴가를 쓰지 않고도 주말을 이용해 다녀올 수 있어 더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핫한 만큼 늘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이곳. 연중 뜨거운 열대 기후는 몸의 긴장과 피로를 풀기에 그만인데요. 일단 괌의 바다를 봤다 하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푸른 바다로 뛰어들고 맙니다. 세계대전으로 인해 가라앉은 배들을 직접 만져볼 수 있고 오프로드 체험의 스릴과 푸른 초원에서 골프를 즐기고 푸른 하늘에 몸을 던질 수 있죠. 까도 까도 끝이 없는 괌의 매력. 섬 전체가 면세구역인 괌은 밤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 쇼핑 천국입니다. 전 세계인의 휴양지 괌은 역사도 깊습니다. 현재는 미국 영토지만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일본의 지배를 받기도 했고 그 이전에는 약 300년 동안 스페인의 통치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 때문일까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축제가 1년 내내 열리는데요. 많은 이들이 괌에 빠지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행지는 비록 낯설지만 함께 즐기는 이 시간은 모두가 친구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여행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곳, 괌입니다. 괌에서는 매년 국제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데요. 해만 뜨면 바로 습기와 함께 기온이 오르기 때문에 해가 뜨지 않는 새벽부터 경기가 시작됩니다. 어찌나 인기가 많은지 지난해에 참가한 선수만 4천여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입이 떡 벌어지죠?
세계 각국에서 이 마라톤에 참가하기 위해 찾는 이들도 많다는 사실. 그도 그럴 것이 평범함을 거부하는 특별한 재미가 있는데요. 바로 결승선이 곧 바다라는 것입니다. 뜨거운 태양이 온몸을 달궜으니 결승선이 바다라면 누군들 뛰어들지 않겠어요? 경기 후에는 맛있는 음식으로 피로를 풀기도 하고 마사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회라기보다 관광객과 현지인이 하나가 되는 축제입니다.
Hey, I'm champion.
오는 4월에 열린다고 하니 기억하세요.
Your love is like a fireplace. Your warm, your sweet embrace. Oh, see your face again.
사랑의 절벽이 있어 로맨틱한 섬으로 많은 연인들이 찾는 이곳.
'Cause I'm caught up in the current of your
괌의 2017년은 더욱 뜨겁습니다. 올해를 사랑의 해로 정했기 때문인데요. 사랑의 섬 괌에서 연인 간의 로맨틱한 사랑, 자신에 대한 사랑, 가족과 친구의 사랑, 음식과 모험의 사랑 등 모든 사랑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As you walk in, the ice around my heart begins to melt start to open as you rush in. I'm caught up in the current of your love.
이 세상의 모든 사랑을 축복합니다.
And I can feel your energy is flowing through my veins, electrifying.
누구와 가더라도 행복지수가 절로 올라가는 이곳. 특히 요트 크루즈를 즐기며 바톤 피싱, 스노클링 등 다양한 수상 레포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직 괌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Your love is like a fireplace. Your warm, sweet embrace.
괌의 차모로 원주민. 마치 과거로 여행을 떠난 듯 그들의 전통 공연도 보고 전통 먹을거리도 즐길 수 있는데요.
Your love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전통 의상을 입은 아이가 찾아와 공연을 보여준다고 하면 꼭 따라가 보세요.
see your
진짜 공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cause I'm caught up in the current of your love.
크기는 작지만 오랜 역사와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섬. 바다 외에도 곳곳에 사람들의 발길을 끄는 곳이 많은데요.
And as you walk
옛 방식 그대로 만들어보는 전통 공예 체험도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stone, amplified by the musical tool, supplied by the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는 즐거운 댄스 타임으로 여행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Supplied by the John Dang Show.
Rockin' steady, I'm gonna put it on you, are you ready? From sundown to the morning and we'll
사랑이 가득한 여행을 원한다면 떠나보세요.
with the flow.
괌으로!
'Cause you know.
I'm caught up in the current.